담아! 오늘은 요즘 핫하다는 무인 헬스장에서 운동해 볼 건데요. 짜잔! 얘랑 같이
무인 헬스장에 방문해야 할 일이 생겼는데
오, 오 무인 헬스장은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가네요. 이건 프라이버시니까.
얘가 자기도 가보고 싶다길래 같이 왔습니다.
오, 들어갑니다. 따라따라따. 이야,
오.
야무진데요?
자, 일단 삼두를 먼저 할 건데요. 얘는 무슨 애가 몸도 안 풀고 기구를 다 꽂아버리네요. 그러고는 제 차례인데
이게 삼두라고 지금 펼치고 있는 거야?
야, 더 걷어야지. 보이지?
어디?
너, 야, 잘 보이는구먼.
여러분들 지금부터 미션 들어갑니다. 숨겨진 담비의 삼두를 찾아라!
야, 보이지 않아? 오늘 무인 헬스장에서 운동해보니까 어때?
음...
여기 헬스 일주일차 오씨가 있습니다.
자, 화이팅! 나의 한계를 도전한다.
덩치만 컸지 무게는 잘 치지 못하는 듯한 오씨. 바벨을 힘껏 들어올리는데 쭉. 그런데 그때 바벨이 기도를 눌러 사망하셨습니다. 이번엔 헬스기구를 처음 사용해보는 김씨. 헬스기구 사용법 미숙지로 그대로 떨어져 사망하셨습니다. 이번엔 유산소 타고 있는 오씨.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데요? 그런데 그때 쓰러지고 마는 오씨. 힘겹게 휴대전화 쪽으로 손을 뻗어보지만 그대로 사망하셨습니다. 체육 지도자가 있었다면 불상사를 막을 수 있었겠지요.
오정민 씨! 오정민 씨! 어디 갔지? 뭐야 이건? 오정민 씨!
예, 예?
무인 헬스장 불법인 거 아시죠?
저 아닌데요.
같이 가시죠.
아니, 아 이거 담비가 시켰어요! 아, 담비가 시켰다니까!
체육 지도자 없는 무인 헬스장은 불법입니다.
이야, 누나 나 이거 들 수 있어?
아니, 너 정도는 들지.
해봐. 참, 내가 쉬운 건 줄 아나 이게.
우와!
체육 지도자가 관리하는 것은
에헤, 담비 또 면봉 갖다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에이, 근육 더 먹어야지. 에헤헤. 아유 진짜 이거.
회원분들의 몸뿐만이 아닙니다.
안전까지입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스포츠안전재단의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박수! 그래서 오늘 주제가 무인 헬스장이었던 건데요. 솔직히 무인 헬스장 편하잖아요. 근데 또 불법이니께롱. 무인 헬스장의 편의성, 타협할 수 없는 안전, 이 중간 지점에서 해결책은 없을까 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안전존을 구축하고 초보자용 무인 헬스장을 허용해주면 어떨까요? 관련 자료들을 좀 찾아봤는데 무인 헬스장에서 발생한 사고 중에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는 쓰러지면서 주위에 있는 운동기구에 부딪혀서 큰 부상으로 이어지는 거랑 부상 상황 시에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지 못한다는 점이 가장 크더라고요. 그래서 런닝머신 반경 몇 미터 이내에는 운동기구를 설치하지 못하게 하고 덤벨존을 따로 만들어두는 등의 시설관리 측면에서 관리 감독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소방법처럼 말이죠. 초급자용 무인 헬스장은 가벼운 중량만 세팅이 가능하게 하고 프리 웨이트 대신 머신 웨이트를 많이 배치를 해두는 거죠. 가벼운 덤벨, 요가 매트, 뭐 세라밴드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혼자서도 시도해볼 수 있는 체육시설이 있다면 초급자들이 많이 느낄 수 있는 헬스장의 진입장벽을 좀 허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혼자서도 운동해보고 내가 좀 더 잘하고 싶고 배우고 싶은 욕구가 생긴다면 그때 헬스장으로 또 넘어가게 되는 일종의 레벨업이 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렇게 되면 스포츠로의 유입이 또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건강 증진에도 좀 이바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모로 좋은 것 같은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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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가지 마요. 이벤트 있어요. 짜잔! 스포츠안전재단의 홍보대사가 됐으니까 안전한 그립? 여기 제 얼굴이 들어가 있는 약간 굿즈 같은 그립인데 이거 다섯 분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무인 헬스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에 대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섯 분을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의력, 유머, 센스 등을 보려고 해요. 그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담빠! 본 영상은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